연세가 드시면 신장이 약해지게 됩니다. 비록 신장병 판정을 받지 않았더라도 숨이 찬다, 찬다든지 잠을 일찍 깬다든가 고혈압이 있으시면 어느 정도 신장이 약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서양의학에서의 신장은 신체 내의 산도를 조절하고 노폐물을 걸러내고 혈압을 유지한다고 합니다. 한의학에서 보는 신장병은 신부전, 신결석 등도 있으나 점차적으로 신장 기능이 약해진다는 것이고 대부분은 신장이 차가워져서 신장의 기능이 떨어진다고 봅니다. 이를 가장 잘 설명하는 것은 수승화강이란 개념입니다. 수승화강이라는 말은 한의학의 원리를 딱 한마디로 표시한 것입니다. 즉 하늘의 태양이 빛을 밑으로 내리 비추어야 지구의 물이 따뜻해지고 수증기가 증발이 되어 하늘과 땅의 교류가 이루어지듯이 우리의 몸도 심장의 기운이 하강하여 신장의 물을 데워서 물이 위로 올라가야 모든 신체 활동이 조화를 이루어 건강하게 된다는 말입니다. 한의학에서는 신장, 콩팥은 심장으로부터 가장 멀리 떨어져 있고 가장 차가운 장기로 간주됩니다. 그래서 항상 심장으로부터 따뜻한 기운을 받아야 건강한 콩팥으로서의 기능을 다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신장병을 예방하기 위해 어떤 생활 습관을 들여야 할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로는 자주 많이 걸어주세요. 일부러라도 많이 걷게, 걷다 보면 기운이 발까지 내려와야 하니까 자동적으로 신장에도 기가 가게 됩니다. 둘째로 찬 음료수, 찬 음식을 피하도록 하시고 배 마사지를 자주 해주세요. 찬 것은 위를 차갑게 하여 소화기능을 떨어뜨리고 습기를 만들 뿐 아니라 심장의 기운이 콩팥으로 내려가는 것을 방해합니다. 셋째로 케겔 운동을 해 주십시오. 케겔 운동은 항문 괄약근 조이기 운동이라고도 하는데 케겔 운동을 함으로써 항문과 성기 사이에 있는 회음혈을 자극함으로써 위에 있는 기를 내려주고 아래에 있는 기는 올려주는 펌프와 같은 역할을 강화시켜 줍니다. 넷째로는 자신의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스트레스 관리를 하십시오. 이는 종교활동도 좋고 명상수련도 좋고 무엇이든 자신의 마음을 편안하게 유지해 주어야 심장의 기운이 상하지도 않고 하늘의 태양이 땅을 비추듯 심장의 기운도 온몸의 장기를 따뜻하게 하여 건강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는 허리에 따뜻한 찜질팩을 자주 하십시오. 허리는 신장이 위치해 있는 부분이기도 하므로 자주 따뜻하게 하면 신장 기능도 향상되고 몸 전체가 가뿐하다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건강은 건강할 때 지키라는 말이 있습니다. 병이 걸린 후에 병원에 가고 수술하고 하기 전에 우리의 일상생활을 건강하게 함으로써 나이가 들게 됨에 따라 어쩔 수 없이 약해지는 신장을 더욱 건강하게 오래도록 지킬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동영상이 도움이 된다 싶으시면 주위의 지인들에게 많은 공유 바랍니다. 좋은 정보를 나누는 것도 우리 스스로를 행복하게 하는 길입니다. 감사합니다.